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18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드디어 2500포인트를 돌파했어요. 오늘 0.83%의 상승이 있었고 또 종가가 최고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미 있던 하루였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소폭의 상승에 그치면서 조금은 아쉬웠던 하루였네요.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자, 오늘은 다시 한번 반도체 관련주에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또 자동차 기업, 현대차와 기아의 흐름도 좋았었고 모비스까지 오늘은 자동차하고 반도체 쪽에서 보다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지수의 흐름처럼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승했던 종목이 세 종목밖에 되지 않네요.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자, 오늘 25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지난 5월 9일 이후로 9일 만에 다시 한번 2500포인트를 돌파했고 역시 외국인의 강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코스피도 흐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무려 오늘은 5,200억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지난 한 달 동안 비교를 해봐도 오늘이 가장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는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다면 오늘은 다시 한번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같이 매도세를 전환하면서 동반 순매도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늘 외국인이 3,600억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지난 한 달 동안에 있어서 가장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나갈 때는 적게 나가고 또 들어올 때는 크게 들어오고 지금 6만원대에서 외국인이 확실히 매집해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오늘도 1,000억이 넘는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3거래일 연속으로 4천억이 넘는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상당히 의미 있는 수급 변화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연기금도 오늘 많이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자동차 기업들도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기아도 오늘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5월 들어서 계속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꾸준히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오늘도 외국인의 100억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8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우선주, 기아, JYP, 반도체하고 자동차, 엔터기업 이렇게 각각 순매수했고 그리고 기관은 현대모비스, 그리고 신한지주, DB하이텍. 외국인에 비해서 규모는 많지 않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어제 미국 증시가 모처럼 또 상승이 나왔어요. 나스닥이 1.3%의 상승이 나왔고 일봉으로 볼게요. 자, 일봉으로 봤을 때 그동안의 흐름을 보면 굉장히 잔잔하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비교적 큰 양봉이 나왔고 확실하게 저항선이었던 12,230포인트 여기를 돌파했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던 흐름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S&P 500은 S&P 500도 1%의 상승이 나왔고 다우지수도 1.2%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반도체 지수가 지금 2.5% 급등이 또 한 번 나왔어요. 그래서 최근의 흐름이 상당히 견조하고 오늘 그런 이유 때문인지 다시 한번 반도체 쪽이 굉장히 견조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었던 일본 니케이 다시 한번 1.4% 급등과 함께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만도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날 미국 증시하고 반도체 지수 그리고 현재 아시아권 시장까지 상당히 견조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국내 증시도 지금 촬영 시점이 2시쯤 되었는데 오랜만에 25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0.6%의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장 종료까지는 2시간이 조금 남아있는 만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2500포인트를 돌파한다면 최근에 2500포인트가 약간은 저항으로서 작용이 되었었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 증시의 흐름이 상당히 견조했고요. 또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지금 시점은 많은 이벤트가 종료된 시점이지만 6월 1일에 부채한도 협상 시일이 있고 그걸 주목해보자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어제는 2차 협상이 불발이 되었지만 오늘 또 나온 기사를 보면 바이든 대통령하고 또 공화당 소속 하원 의장이 채무 불이행, 디폴트는 없을 것이라고 굉장히 강조를 했었고 그게 시장이 조금은 우려감을 지울 수 있었던 하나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물론 저도 디폴트까지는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과거에 신용등급 하락이라는 선례가 있었던 만큼 그런 부분에 시장이 조금은 우려감을 나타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금은 긍정적인 이야기와 함께 오랜만에 시장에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일이 6월 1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에 어떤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일주일 사이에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가 흐름을 보니까 다시 한번 1.5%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1.7%의 상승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확실히 최근 흐름은 하이닉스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럼 최근의 반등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제가 조금은 1년의 시간을 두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반도체에 대해서 새로운 이슈가 나왔던 것은 사실 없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에서 12나노급 DDR5 D램을 양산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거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서 먼저 개발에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업계에서는 13나노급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12나노급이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소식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슈보다는 아무래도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그게 조금 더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을 보면 1, 2월 달에 한 차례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3월 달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하지만 분명히 쉬어갔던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재고가 너무나 많고 감산을 하겠다는 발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줄어들기는커녕 계속 늘어나는 재고, 이게 업황 회복이 조금은 뒤로 미뤄질 것이라는 우려감을 나타냈었고 2, 3월쯤에 외국인의 수급이 빠져나갔었던 결정적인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감산을 하겠다고 했는데 재고가 계속 늘어난다. 그렇다는 것은 두 회사의 고객사가 있을 것이고 그 고객사들조차도 재고가 상당히 많다는 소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잠깐의 노이즈가 발생이 되었지만 이게 3월 말에 나온 데이터거든요. 그런데 오늘 나온 기사를 보니까 삼성전자의 고객사가 재고가 감소하고 있고 이거는 분명한 수급 개선의 신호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두 기업이 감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고가 늘어났다는 것은 고객사들의 재고가 상당히 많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 고객사의 재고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은 삼성전자의 재고도 머지않아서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기대감들이 최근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의 반도체 지수라든지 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하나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물론 그래서인지 외국인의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2거래일 동안 말도 안 될 정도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재고 자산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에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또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면 자, 66,600원 4월 14일날 기록했던 이 가격이 조금은 저항이 되는 것 같아요. 한 차례 맞고 내려왔고 또 두 번, 지금이 조금 더 상승이 나오면 세 번째가 될 수 있죠. 그래서 그 가격을 조금은 의미 있게 돌파하는지 그런 부분 관찰해 보시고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자, 하이닉스의 의미 있는 저항이 어딜까요? 한 이쯤 되겠죠? 자, 95,000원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정도의 저항이 맞닿았던 만큼 지금 3거래 연속의 상승이 나왔지만 또 95,000원 부근에서 또 한 차례 저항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참조로 보시고 이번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만큼 의미 있게 돌파를 하는지 그런 점도 같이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 이슈를 또 보면 어제 테슬라의 주주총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머스크가 직접 연말에 최대 50만 대까지 사이버트럭을 양산할 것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슬라의 주가도 조금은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주가의 흐름을 조금은 반전시킬 수도 있는 새로운 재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무엇보다 테슬라 관련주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명신산업이라든지 센트랄모텍, 그리고 성우하이텍, 그런 기업들은 테슬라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 만큼 앞으로의 주가 흐름도 한번 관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슈. 최근에 제가 OLED와 관련해서 간헐적으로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고 주목을 해볼 수 있는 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기사를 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미국의 마이크로 OLED 업체를 2,900억에 인수를 했고 미래 먹거리인 XR 기기를 겨냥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한 달 전쯤이었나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OLED 투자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업황이 조금은 돌아설 수 있는 시그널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었고, 이번에는 OLED 업체를 인수함에 따라서 한 번 더 OLED가 확실히 개화할 수 있는 시그널을 볼 수 있었던 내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되는 OLED 투자건이라든지 또 인수합병, 그리고 LG 디스플레이는 연말이 되면 실적이 돌아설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까지 등등 다양한 내용을 봤을 때는 OLED는 계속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하지만 지금만큼은 실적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장의 turnaround보다는 본업에 조금 더 종사를 해보시면서 나는 연말 내지는 내년 초에 씨 뿌린 종목을 수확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반도체하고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그리고 다시 한번 OLED까지 이렇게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지금 시장은 딱 그건 것 같아요. 6월 1일에 시한을 앞두고 있는 부채한도 협상이 제때 타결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코스피가 2500포인트가 무너지면서 2500포인트 아래에서 횡보했던 기간이 조금은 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돌파하고 안착을 하는지 이런 부분 중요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특히 하이닉스 쪽으로 외국인의 수급이 이틀 전부터 들어왔던 만큼 의미 있는 수급 변화가 계속 이루어지는지 그 점도 관찰해보시면서 시장을 적절하게 대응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한 주가 정말 빨리 지나가죠. 저는 이번 주의 마지막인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